자, 물권 채권 비교하는데 우선 가장 기본적인 게 대항력이 있냐 없냐 그 차이죠. 자, 대항이란 단어는 주장이란 얘기예요. 주장. 어쨌든 물권이든 채권이든 권리를 가진 사람이 계약 당사자한테 주장하는 것은 당연히 되죠. 근데 계약 당사자 아닌 다른 사람한테도 내가 이런 권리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할 수 있냐 없냐, 이걸 대항력이라고 그런다고요. 자, 물권은 대항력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 대항력이 있어요. 즉 물건에 대한 거니까 사람이 누구냐 이제 상관없다고요. 그 물건에 대해서 직접 지배할 수 있으니까 누가 소유자든 상관없이 다 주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물권 중에 전세권을 예를 들었는데, 자, 전세 목적물, 토지나 건물이 양도됐다. 자, 이렇더라도 전세권자는 나갈 필요가 없죠. 그리고서 자, 이제 기간 끝나면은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전세금은 누가 반환해 줘야 되냐 그 얘기인데, 자, 원래 전세권 설정자하고 계약을 한 사람이죠. 원래 전세금도 얘한테 줬겠죠. 하지만 전세금 반환 의무는 전세권 설정자가 하는 게 아니라 신소유자, 현재 소유자가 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대항력의 내용이죠. 아주 자주 나오는 거예요. 이거 주택임대차나 이런 데서도 연결되는 거니까. 자, 근데 채권은 좀 전에 보신 것처럼 물건에 대해서 직접 지배하는 게 아니라 특정한 사람에 대한 거예요. 그럼 특정한 사람이라는 것은 결국 계약을 한 당사자, 그 사람한테만 주장하는 거지 그 외의 사람한테는 주장할 수가 없다. 그래서 대항력이 없다고 그러죠. 그래서 결국 이제 임대차에서 자, 똑같이 자, 임대 목적물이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을 때, 자, 임차인은 임차권이라는 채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소유자가 나가라 그러면 나갈 수밖에 없죠. 어, 그러면서 보증금을 그러면 누가 내줘야 되느냐? 아, 계약을 한 임대인, 임대인이 내줘야 되는 거예요. 임대인. 현재 소유자한테 달라고 할 수가 없다. 원칙적으로. 그런 것들이 이제 대항력에 대한 얘기들이고. 그 다음에 물권이든 채권이든 권리인데 그 권리를 가진 사람이 자, 그 권리를 처분하는데 상대방, 즉 부동산 소유자의 동의를 얻어야 되냐, 그렇지, 그럴 필요가 없냐, 그 문제죠. 자, 항상 물권은 사람에 대한 거, 물건에 대한 거. 물건에 대한 거 사람의 동의 필요 없어요. 그래서 물건은 처분이 아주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고 그 물건 가지고 담보해 가지고 돈을 빌릴 수도 있고, 또 전세권자는 그 전세권 설정자 동의 없이 전전세 할 수도 있고 그 목적물을 또 임대 놓을 수도 있고 그래요. 하지만 채권은 처분이 제한됩니다. 특정한 사람과의 사람과의 문제니까. 그래서 그 채권이 임차권을 양도하려면 임대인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전세권하고 임차권을 비교를 한 거니까 그것들은 어쨌든 간에 남의 부동산을 빌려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그 목적물을 유지수선을 누가 하느냐 그 문제인데, 자, 물권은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거니까 당연히 자기가 유지수선하면서 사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전세권까지 있는 전세권자가 유지수선 의무를 지게 된다.
그러니까 유지수선이라는 것은 뭐, 뭐 보일러 같은 것들 고장났을 때 고치는 거라는 얘기인데, 자, 그렇다면 전세권자가 그걸 고쳤을 때 들어간 비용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 필요비라고 그러는데, 자, 유지수선은 누가 해야 되냐면 전세권자가 해야 되니까 그 보일러 같은 거 고쳤다고 해서 설정자인 부동산 소유자한테 그 필요비 내놓으라 할 수는 없어요. 이것은 전세권자는. 근데 채권관계인 임대차에서는 임대인이 유지수선을 해줘야 돼요. 임대인이. 이 사람이 고쳐줘야 되는데 안 고쳐줘서 임차인이 고쳤다. 그럼 고칠 필요가 없는 사람이 고쳤으니까 달라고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청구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물권과 채권의 차이점들이에요. 이런 걸 구조를 생각하시면서 특히 대항력과 처분성, 그걸 꼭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이제 물권법 들어갈 때, 그 다음에 계약법 들어갈 때, 그걸 이제 기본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